안녕하세요. 오늘도 이렇게 새벽에 깨워주신 주님께 감사드리고 말씀으로 먼저 먹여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팔십오 장 다시 한번 바닷가에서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 시간은 이제 이르러 왔고 베드로의 변화는 분명해졌다. 면밀하게 시험하시는 주님의 질문에 대해 한마디의 뻔뻔스럽고 자부심이 강한 대답도 나오지 않았으며 그가 겸비하고 회개한 까닭에 베드로는 양치는 목사로, 목자로서 그전 어느 때보다도 잘 준비되어 있었다. 베드로에게 봉사의 직분을 회복시켜 주시면서 그리스도께서 처음으로 그에게 위탁하신 사업은 양들을 먹이는 일이었다. 베드로는 거, 그 일에 거의 경험이 없었다. 베드로는 어부였죠. 어부여서 경험이 거의 없었습니다. 그 일에는 큰 주의와 친절 그리고 많은 인내와 참을성이 요구되었다. 어, 모세가 약 사십 년 동안 이 일을 통하여 인내와 또 자비, 사랑을 배웠던 거죠. 그 일은 베드로에게 신앙이 미숙한 자들에게 봉사하고 무식한 자들을 가르치며 그들에게 성경을 풀이해주고 그들로 하여금 그리스도의 봉사 사업에 유용하게 되도록 교육하기를 요구했다. 지금까지 베드로는 그 일을 행하기에 적합하지 않았을 뿐 아니라 그 일의 중요성도 깨닫지 못하고 있었다. 그러나 그 일이 예수께서 지금 그로 하여금 하도록 부르신 사업이었다. 그의 고통과 회개의 경험이 그 일을 할 수 있도록 그를 준비시켜 주었다. 그는 실패하기 전에는 늘 지각 없이 순간적인 충동에 따라 말을 하곤 했었다. 그는 항상 다른 사람의 일을 바로 잡으려고 했으며 그는 자기 자신이나 자기가 말하려고 하는 것을 분명하게 이해하지 못하면서 자기의 생각을 표시하려 했다. 그러나 회개한 베드로는 매우 달랐다. 그는 전에 가졌던 격정을 제어하고 그리스도의 은혜로 그의 열심을 조절하였다. 그는 다시는 성급하거나 자신을 믿거나 자고하지 않았으며 조용하고 침착하고 온순했다. 따라서 그는 그리스도의 우리에 든 양무리는 물론이요 어린 양들을 먹일 수 있었다. 그래서 때로는 어, 어떤 사람들은 실패함으로 인하여 좌절하는 경우가 있는데 실패를 통하여 그 더욱 사랑을 느끼고 자신의 부족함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의 부족함을 이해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더 주님의 은혜를 구하게 되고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베드로를 취급하신 구주의 방법에는 그를 위한 교훈과 그의 형제들을 위한 교훈이 들어있었다. 그것은 범죄자를 인내와 동정과 용서하는 사랑으로 대하도록 그를, 그들을 가르쳤다. 여기 아, 오히려 베드로의 그 경험을 통하여 배운 것들 있죠. 범죄자를 인내와 동정과 용서하는 사랑으로 대하도록 그들을 가르쳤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어, 우리가 경험한 일들을 통하여 좌절하는 것이 아니라 더욱 나의 부족함을 깨닫고 다른 사람의 부족함을 이해하고 또 그들에 대한 동정과 용서하는 사랑을 어, 배우도록 하는 하나님의 섭리가 있다는 것을 깨닫고 더욱 하나님께 나아가야 되겠습니다. 비록 베드로는 주님을 부인했지만 그에 대한 하나님, 예수님의 사랑은 결코 흔들리지 않았다. 그리스도 아래서 동역하는 목자들은 이와 똑같은 사랑을 그들에게 맡겨진 양들에 대하여 느껴야 한다. 자신의 연약함과 실수를 기억하면서 베드로는 그리스도께서 자기를 대하신 것처럼 자기의 양떼를 대해야만 하였다. 그리스도께서 베드로에게 하신 질문은 깊은 의미가 있었다. 그분은 제자되는 일과 봉사하는 데 있어서 단 한 가지 조건만을 말씀하셨다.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고 말씀하셨다. 다른 거 묻는 게 아니라 네가 나를 사랑하면 내 양을 치라. 네가 나를 사랑하면 내 어린 양을 먹이라. 이렇게 사랑하면 조건은, 제자됨의 조건은 뭐였어요? 사랑하느냐 그것을 물었습니다. 비록 베드로가 다른 모든 것은 소유했다 할지라도 그리스도에 대한 사랑이 없었다면 그는 주의 양떼를 돌볼 충실한 목자가 될 수 없었을 것이다. 지식과 박애정신과 달변과 감사하는 마음과 열심이 다 선한 사업의 성공에 도움이 되지만은 마음속에 그리스도의 사랑이 없으면 그리스도교의 목자로서의 사업은 실패하고 만다. 예. 뭐 박애정신, 지식, 달변, 말 잘하는 거, 감사하는 마음 다 열심 다 필요하다고 했습니다. 그러나 마음속에 그리스도의 사랑이 없으면 그리스도교의 목사로서의 사업은 실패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의 사랑이 없으면 그가 아는 지식은 다른 사람을 어떻게 해요? 어, 다른 사람의 잘못을 집어내는, 그래서 책망하는 데 쓰일 것이고, 또 말 잘하는 것은 다른 사람을 딱 어떻게 해요? 말을 통하여 그들을 절망토록 할 것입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의 사랑이 그 마음 가운데 있으면 어떻게 돼요? 그 사랑으로 그들을 일으켜 세우고 또 절망 가운데서 격려해 주는 데 사용된다는 것입니다.
예수께서는 베드로와 단둘이 걸으시며, 걸으셨으며 이는 그가 베드로에게만 이야기하고 싶은 어떤 일이 있었기 때문이었다. 당신이 죽으시기 전에 예수께서는 베드로에게 나의 가는 곳에 네가 지금은 따라올 수 없으나 후에는 따라오리라고 말씀하셨다. 이 말에 베드로는 주여, 내가 지금은 어찌하여 따를 수 없나이까? 주를 위하여 내 목숨을 버리겠나이다 라고 대답하였었다. 그가 그렇게 말했을 때 그리스도의 발걸음이 인도할 그 길이 얼마나 높고 깊은지를 거의 알지 못했다. 시험이 닥쳤을 때에 베드로는 실패했으나 다시 그는 그리스도께 대한 자기의 어, 사랑을 나타낼 기회를 가졌던 것이다. 구주께서는 그의 믿음의 최후의 시험을 위하여 그에게 힘을 주시려고 그의 장래를 공개하셨다. 유용한 생애를 산 후에 노령으로 힘이 쇠하여질 때에도 그가 참으로 주를 따르리라는 사실을 구주께서는 그에게 말씀하셨다. 젊어서는 네가 스스로 띠뛰고 원하는 곳으로 다녔거니와 늙어서는 네 팔을 벌리리니 남이 네게 띠띠우고 원치 않은 곳으로 데려가리라. 이 말씀을 하심은 베드로가 어떠한 죽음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것을 어, 가리키심이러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팔을 벌린다는 것은 이제 십자가 죽음을 얘기하는 거죠. 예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심으로 베드로가 어떤 모양으로 죽을 것을 그에게 알게 하셨고 더욱이 십자가 위에 그의 손을 펼 것까지 예언하셨다. 다시 예수께서는 그의 제자에게 나를 따르라고 명하셨다. 베드로는 그 계시로 인하여 낙담하지 않았다. 그는 주를 위하여 어떤 죽음이라도 단 마음으로 감수하겠다고 생각했다. 지금까지 베드로는 오늘날 많은 사람이 그리스도를 알고 있는 것처럼 육체를 따라 그분을 알고 있었으나 이제 그는 더 이상 그런 제한을 받지 않았다. 이제 베드로는 예수님을 인성을 입으신 그분과 교제할 때 알고 있던 그런 분으로 알지 않았다. 베드로는 그의 주님을 한 인간으로서 또는 하늘에 보낸 한 교사로서 그분을 사랑해왔으나 이제는 그분을 하나님으로서 사랑하게 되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기 위하여 친히 인간의 모든 고통을, 십자가의 고통을 당하신 것을 이제 아셨기에 더 감사한 마음으로 섬길 수 있었겠죠. 그는 자기에게 그리스도가 가장 중요하다는 공과를 배우고 있었다. 이제는 희생을 요하는 주의 사업을 분담할 준비가 되어 있었다. 마침내 그가 십자가에 못 박히게 되었을 때 자기의 요구에 따라 십자가에 거꾸로 못 박혔던 것이다. 그는 어, 자기의 주님이 고통당하신 그 같은 모양으로 고통당하는 것을 너무도 과분한 영광이라고 생각했다. 베드로에게는 나를 따르라는 말씀은 교훈으로 가득 차 있는 말씀이었다. 그의 죽음뿐 아니라 그의 생애의 매 발걸음을 위해서 이 교훈이 주어졌다. 지금까지 베드로는 독자적으로 행동하는 경향이 있었다. 그는 하나님의 계획을 따르기 위해 기다리는 대신에 하나님의 사업을 위하여 계획을 세우려고 노력해왔다. 그러나 그는 주를 앞질러 달려감으로 아무것도 얻을 수 없었다. 예수께서는 그에게 명하신다. 나를 따르라. 나보다 앞서 달려가지 말라. 그렇게 한다면 너는 사탄의 군대를 혼자서 만날, 만나지 않을 것이다. 나로 너보다 앞서가게 하라. 그리하면 너는 원수에게 정복당하지 않을 것이다. 여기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나를 따르라. 나보다 앞서 달려가지 말라. 그렇게 한다면 너는 사단의 군대를 혼자서 만나지 않을 것이다. 나로 너보다 앞서가게 하라. 예, 그리하면 너는 원수에게 정복당하지 않을 것이다. 예수님께서 오늘 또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거 꼭 따르시기 바랍니다. 나를 따르라. 나보다 앞서가지 말라. 예수님의 곁에서 걷고 있던 베드로는 요한이 따라오는 것을 보았다. 그는 요한의 장래를 알고 싶은 욕망이 생겨서 예수께 여짜오되 주여, 이 사람을 어떻게 되겠사옵나이까? 라고 물었다. 예수께서 가라사대 내가 올 때까지 그를 머물게 하고자 할지라도 네게 무슨 상관이냐? 너는 나를 따르라고 하셨다. 베드로는 주님께서 자기가 가장 알고 싶어하는 모든 것을 그에게 알려주시리라고 생각했을 것이다. 다른 사람에게 위탁된 일에 대해 쓸데없이 걱정하지 말고 그리스도를 따르는 것이 모든 사람의 의무이다. 여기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우리는 때로 나보다 가끔 다른 사람에게 어, 저 사람 어떨까 그런 생각을 해요. 그래서 다른 사람들에게 위탁된 일에 대해 쓸데없이 걱정하지 말고 그리스도를 따르는 것이 모든 사람의 의무라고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자꾸 다른 사람에 대해서 간섭하고 얘기함으로 어, 우리는 때로는 어떻게 해요?
하나님의 영역에 참람죄를 지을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말씀합니다. 너는 너 할 일이나 해라. 다른 사람의 일에 간섭하지 말고 너는 다만 너에게 주어진 일을 최선을 다해 하라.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요한에 대하여, 요한의 장래에 대하여 묻는 그 베드로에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요한에 대하여 내가 올 때까지 그를 머물게 하고자 할지라도 라는 말씀은 예수께서 그 제자가 주의 재림 때까지 살아 있을 것이라는 보증을 하신 말씀이 아니다. 그분은 다만 자신의 절대적인 능력을 주장하는 것뿐이다. 만약 그가 그렇게 되도록 하신다 할지라도 베드로의 사업에는 그것이 아무런 영향도 미치지 않을 것이다. 그러니 너는 다른 사람들에게 위탁된 일에 대하여 쓸데없이 걱정하지 말고 그리스도를 따르는 것이 네 일이야, 네 할 의무야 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주를 따르는 일에 있어서 순종은 모든 사람에게 요구되는 의무였다. 베드로와 같은 사람이 오늘날 얼마나 많은가. 그는 다른 사람의 일에 관심을 가지고 다른 사람의 의무를 몹시 알고 싶어하면서 자기들의 의무를 게을리할 위험에 빠져있다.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그분을 따르는 것이 우리의 할 일이다. 다른 사람, 저 사람을 뭘 해야 되나? 왜 자기 할 일을 안 하지? 자꾸 다른 사람의 일에 간섭하면서 자신의 일을 등한히 하는 경우가 있는데, 우리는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그분을 따르는 것이 우리 할 일이라는 것을 꼭 기억해야 되겠습니다. 우리는 다른 사람의 생애의 잘못과 그들의 품성의 결점을 보게 된다. 인간은 결점에 쌓여있다. 그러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는 완전을 찾을 수 있다. 그리스도를 바라봄으로써 우리는 변화하게 된다. 다른 사람을 보지 마시기 바랍니다. 오직 예수님만 바라보고 예수님만 향하여 나아갈 때 주님께서 우리에게 능력을 주시고 또 우리가 승리할 수 있도록 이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다른 사람을 바라보다 보면은 때로 절망할 때가 참 많아요. 아, 저 사람은 저런 자리에 있는데 왜 난 매일 하고, 허구한 날 이렇게 힘든 일을 하지? 또 저 사람은 어, 왜 해야 할 일을 안 하지? 라든지 우리가 다른 사람을 평가하는 자리에 서게 되는데, 그것은 우리가 할 일이 아니라 예수님의 일입니다. 우리는 단지 누구를 바라, 예수님만 바라보고 예수님의 능력으로 우리를 변화시키는 그 은혜를 맛봐야 된다는 것입니다. 요한은 매우 고령에 이르기까지 살았다. 그는 예루살렘의 멸망과 세계 최후의 멸망의 상징인 장엄한 성전의 파멸을 목격했다. 요한은 최후의 멸망의 순간까지 그의 주님을 가까이 따랐다.
교회에 보내는 요한의 증언의 요지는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사랑 안에 거하는 자는 하나님 안에 거하고 하나님, 아, 하나님도 그 안에 거하시느라, 거하시느니라는 말이었다. 예. 서로 사랑하는 것이 바로 예수님의 참 제자의 특징이라는 것입니다. 베드로에게 사도직이 회복되었으나 그리스도께로부터 받은 명예와 권위가 그에게 형제들 위에 군림한 대권을 주지는 않았다. 이 사람은 어떻게 되겠사나이까? 라는 베드로의 질문에 그가 네게 무슨 상관이 있느냐? 너는 나를 따르라고 대답하신 말에서 그리스도께서는 이것을 분명히 하셨다. 베드로는 교회의 머리로서 높임을 받은 것이 아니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각자 자기에게 주어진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이 가신 그 길만을 따라갈 뿐인 것입니다. 그의 배신을 용서하시고 양떼를 먹이도록 그에게 부탁하셨을 때 그리스도께서 그에게 나타내신 은총과 그리스도를 따르는 일에 있어서 베드로 자신이 보여준 충성스러움이 그로 하여금 형제들의 신임을 얻도록 해주었다. 그는 교회 안에 지대한 영향을 끼쳤다. 그러나 베드로는 그리스도께서 갈릴리 해변에서 그에게 가르쳐 주신 교훈을 그의 생애를 마칠 때까지 지니고 다녔다. 너희 중 장로들에게 권하노니 나는 함께 장로된 자요 그리스도의 고난의 증인이요 나타날 영광에 참여할 자로다. 너희 중에 있는 하나님의 양무리를 치되 부득이함으로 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의 뜻을 좇아 자원하여 하며 더러운 일을 위하여 하지 말고 오직 즐거운 뜻으로 하며 맡기운 자들에게 주장하는 자세를 하지 말고 오직 양무리의 본이 되라. 그리하면 목자장이 나타나실 때에 시들지 아니하는 영광의 면류관을 얻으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 어, 베드로는 장로로서 당시 지도자들을 이제 장로로 이렇게 얘기를 했죠. 그래서 예수 베드로는 장로로서 함께 된 장로들에게 이렇게 권면하는데 양 하나님의 양무리를 치되 뭐하라고요? 부득이함으로 하지 말고 자원함으로 하고 더러운 일을 위하여 하지 말고 즐거운 뜻으로 하며 맡기운 자들에게 주장하는 자세를 하지 말고 오직 양무리의 본이 되라라고 얘기합니다. 그렇게 할 때 목자장이 나타나실 때 시들지 아니하는 영광의 면류관, 생명의 면류관을 얻으리라는 권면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하나님의 말씀을 살펴보고 함께 말씀을 나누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음소거를 해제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음속으로 해제해 주시고, 네, 감사합니다. 오늘 어느 분부터 말씀하실까요? 조영식 집사님?
예. 오늘 이 내용은 제 마음을 상당히 불편하게 하는 그 말씀이 많이 있었는데요. 하나도 저한테 적용 안 되는 게 없고 다 저한테 적용이 돼서 민망스럽습니다. 사실 신앙 초기에는 이보다 더 이런 제 자신의 상태도 모르고요. 아, 재림교회에 왔으니까 진리를 발견했으니까 많이 나눠줘야지 해가지고 뭐, 뭐 일요일교회 목사님을 제 발 아래로 생각하기도 했습니다. 솔직히 말해서. 근데 점점 신앙하면서 아, 이게 내 분수를 모르고 주제를 몰랐구나 하는 생각이 많이 들었고요. 그래서 그 다음부터는 누구를 이제 지적한다기보다도 그냥 너나 잘해야 된다 이렇게 누가 내 귀에다가 얘기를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참 나서기도 뭐하고 그렇다고 말 안 하자니 역할을 안 하는 것 같기도 하고 여러, 여러 가지 이제 고민도 많았는데 어쨌든 제가 이제 분별하고 절제하는 것을 항상 주님께 간구하고 매번 실, 실패하고 실수하기 때문에 어, 제 분수를 알아야겠다. 그래서 진정한 온유가 무엇인지 그 절제하고 참고 주님께서 기다리라고 하시면은 기다리고 가자고 하면은 갈 줄 아는 그렇게 보조를 박자를 맞출 줄 알아야 되는데 그래서 주님보다 앞서간다는 거 참 그럴 때가 많은 것 같습니다. 나는 그게 주님께 충성하는 걸로 생각했었는데 어, 이게 주인보다 앞서가는 게 건방진 그런 태도였다는 걸 많이 생각하게 되기 때문에 참 부끄럽습니다. 아, 좀 더 생각을 많이 하고 주님의 뜻을 분별하는 것을 먼저 제 뜻보다 그렇게 해야겠다고 느꼈습니다. 아, 죄송한 마음입니다. 주님께. 아멘.
아멘. 어, 깨닫게 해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할 뿐이죠. 네, 감사합니다. 네, 송 집사님.
네. 어떠한 고통과 역경을 당할지라도 나의 그 십자가를 생각하고 끝까지 내, 내 거라는 것을 생각하고 당, 그 끝까지 지고 갈 수 있는 그런 힘이 생, 음, 그, 그렇게 느꼈습니다.
아멘. 각자의 십자가가 다 다르죠. 네.
네.
그래서 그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만 바라보고 나아가면 예수님께서 이길 힘을 주신다고 했으니까 우리 끝까지 예, 충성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윤 장로님.
예, 여기 보면 오늘 회개한 베드로에 대해서 이제 나오는데요. 우리는 그냥 대부분 그냥 말로만 입, 입술로만 회개를 하고 행동이 변하지 않는데 베드로는 이제 그 자신이 이전에 살아왔던 것과 완전히 다른 행동을 하는 것을 이제 보게 됐거든요. 그래서 <clears throat> 정말 어, 회개에 참된 모본이 이제 베드로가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도 예전의 것들을 과감하게 버리고 그냥 어, 다른 사람들하고 이제 비교하지 말고 오로지 주님만을 바라보면서 앞으로 나가는 우리 사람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아멘.
네, 감사합니다. 예. 어, 저는 여기 지식과 박애정신과 달변과 감사하는 마음과 열심히 다 선한 사업에 성공에 도움이 되지만은 마음속에 그리스도의 사랑이 없으면 그리스도교의 목사로서의 사업은 실패하고 만다는 말씀이 어, 오늘 아, 제 자신을 돌아보게 했습니다. 우리가 성경에 대한 지식을 아는 것과 또 그냥 사랑, 사람들에게 사랑을 나타낼 수 있죠. 그냥 해야 된다는 생각 때문에. 그리고 말 잘하고 아 감사하고 격려하고 열심히 뭐 이렇게 하지만 뭐가 없으면 그리스도의 진정한 사랑. 진짜 그 예수님의 사랑이 없으면 그냥 내 자신을 드러내기 위해서 이렇게 나는 이런 사람이야 그걸 드러내기 위해서 이렇게 잘할 수 있거든요. 근데 진정한 예수님의 사랑은 나를 드러내기 위한 것이 아니라 그 사람 편에 서서 하나님의 그 영원한 생명을 저 사람이 얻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가, 그런 예수님의 사랑으로 나아간다는 거 생각하면서 아, 그동안 예수님 사랑 없이 있지도 않은 내 사랑을 나눠주고자 하진 않았나 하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온전히 오늘 또 제 마음속에 주님께서 함께 하시기를 기도할 뿐이고요. 여기 다른 사람들에게 위탁된 일에 대해 쓸데없이 걱정하지 말고 그리스도를 따르는 것이 모든 사람의 의무이다는 말씀. 자꾸 아까 얘기한 것처럼 이제 베드로가 아, 요한은 어떠냐라고 물은 것처럼 이렇게 생애하면서 아, 왜 저 사람은 왜 저 일을 안 하지? 저 사람은 어떻게 할까? 막 자꾸 우리가 내가 할 일보다 자꾸 다른 사람한테 해야 할 일을 얘기하면서 왜 안 하지 하면서 쓸데없는 걱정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근데 진짜 여기 그리스도를 따르는 것이 모든 사람의 의무이다. 너는 너 할 일이나 잘해.
그 말씀이. 그래서 어, 판단하는 사람이 아니라 기도하면서 그 사람도 비록 부족해도 우리가 서로 합력하여 선을 이뤄야 되는 한 예수님의 지체라는 걸 생각하고 함께 주님의 사랑으로 협력하여 어, 주님을 섬기는 저희의 삶이 되, 돼야 되겠다고 어, 결심하는 시간입니다. 네, 주님의 또 깨우쳐 주심에 감사하며 또 주님의 뜻대로 주님께 또 영광 돌릴 수 있도록 주님께서 저희의 삶을 온전히 주장해 주시기를 주님께 간구합니다. 어, 기도하면서 기도한 후에 또 개인 기도 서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셔서 저희를 사랑하신 아버지, 오늘도 이렇게 새 생명으로 깨워주심으로 부활을 경험케 하시니 감사합니다. 그리고 먼저 주님의 말씀으로 저희를 권면하심으로 저희가 부족한 것이 무엇인지, 어떻게 하면 그리스도의 제자로서 또 주님의 영광을 드러낼 수 있는지 어, 저희를 깨우쳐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어, 베드로를 온전히 변화시켜서 또 주님의 사역에 크게 사용하신 것처럼 저희도 주님께서 나를 따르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저희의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르길 원하오니 주님, 저희들에게 주님의 능력을 부어주시고 주님이 인도하시는 대로 즐겨 순종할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른 사람하고 우리를 비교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주신 사랑만을 마음 가운데 가득 채워서 주님의 사랑으로 다른 사람을 대하고 그들로 하여금 눈을 들어 주님을 바라보게 격려함으로 함께 우리가 주님을 향하여 나아가는 주님의 귀한 일꾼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의 크신 사랑과 은혜가 저희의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고 또 주님의 능력으로 채워서 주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종으로 삼아주실 것을 인하여 감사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니다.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을 바라봄으로 승리하시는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아멘.